H 화이팅!
자, 그럼 해설을 해볼까? 이러고. <laughs>
오케이, 해설 좋아, 해설 좋아.
아, 이름 모르는 친구 리바운드.
비디오 아이템 될 거야, 비디오 아이템.
돈 달라 그래, 안 돼.
오, 커리!
오, 오. 어? 국대 커리?
야, C 이기자!
왜 no look 안 했어?
야, 오늘 C 이긴 자가 일 등이야, 내가 보기엔. 야, 되거나 그거. 야, 몇 초 더 벌어보겠다고 그걸 하냐, 여기서. 에이! 따라간다! 오! 오, good pass. Good shot. 에이, 까비. Good shot. 까비. Nice 리. 와, 리바 개꿀. 오호! C 따라간다! 어떻게 된 거야, 대건아? 그러네, 상대 네 말이 맞네.
어떤가?
스텝, 스텝 보인다.
아, 기도밖에 안 하지. 도환이가 오늘 약간 소극적이다.
오! 오! 오!
나갔다 왔어?
형 없을 때 삼 점을 버려야 되나? 저희가?
한 점을 버린다고?
네.
앞에 안에를 좁히고?
네. 어떻게 해야 돼요?
근데 그래도 그러니까 애초에 가까이 못 오게 계속 그냥 밀어내줘야 돼. 홀드아웃 하듯이.
아,
박스를 밖에서부터 그게 제일 좋고 가까이 못 골밑 가까이 못 들어오게.
형 없을, 형 없을 때 최대한 점수를 안 먹히는 방향.
근데 방금 뭐 더 막 벌어지진 않았던 것 같은데 별로.
아, 그래요?
오, 아, 좋았는데.
그냥 무조건 공격 아니면 무조건 수비 이런 느낌.
과연?
그리고 속공을 안 먹어야 되는데 속공을 꽤 많이 먹었어요.
아, 그렇죠.
역전! 역전!
우리가 오히려 속공을 더 놔야 되는데
아, 일단 속공 안 먹히는 쪽으로.
제일 좋은 거는 우리가 제일 좋은 시나리오는 지공에서 메이드를 높이고 수비를 성공해 흘려 그 뭐야 돌파는 다 흘리고 내가 버틴 다음에 리바운드 잡으면 속공 뛰어.
아,
그게 나오.
아,
차려, 차려, 차려.
그게 제일 좋은 시나리오야. 우리가 이겨 이기는 게.
형 있을 때? 형 있을 때. 아, 무조건.
그리고 올아웃하고 지공해도 어차피 각자 찬스 받지 뭐.
으, 에이, 아, 좋아.
서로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준혁이 왔다, 준혁이 왔다. 준혁이 그분 왔다.
십사 점 차. 어... 팔 점 차에서 십사 점 차로 벌어지긴 했구나.
Referee? 뭐야, 파울이야, 파울?
그쵸.
<laughs> 난 원래도 더블이었는데 그대로 더블 스코어라 그냥
많이 벌어진.
십사 초
네.
아 그렇구나 이랬어.
할게요.
따라가면 되지.
창훈이 저거 잘 들어가더라. 저거 잘 들어가.
미들이 좋아요.
근데 제가 나는 이제 삼 점을 쏠 줄 알았는데 계속 똑같네. 중학생 때도 저러, 저거 잘 줬거든.
아, 그래요?
근데 원래 미들쟁이들 삼 점 그렇게 쉽게 장착 안 해.
그러니까.
아,
아, 잘 봐줬는데.
짱, 짱대. 야, 대박이 손목이 꺾, 손목이 틀어지는데? 핫핸드 줘, 핫핸드, 핫핸드, 핫핸드.
아유야. 앞에
오픈.
아이고 들어갔다.
나이스 에이, 아. 나이스 좋아, 나이스 좋아.
요한이 레깅스.
아이고, 준혁아 이거 패스가 좀 안 좋았다. 파울. 사이드. 번호 좀 찍어줘. 그렇지.
저, 저 다 찍어요, 코너까지.
어, 어, 고마워.
네.
링 안 맞았어요. 육, 오.
아, 이거. 못하네.
샷. 야, 심판 항의하지 마. 현수가 잘 받겠지.
이거 진짜 파울 아니야. 어, 뭐야?
쉣. 십사 초예요. 와. 아이. 삼, 이. 아니, 아니, violation, violation. 링 안 맞았어, 링 안 맞았어. 링 안 맞았어.
소리 안 됐어, 소리 안 됐어.
이십칠 초, 이십칠 초. 아니, 십이 초, 십이 초, 이 초 차이나, 이 초. 십이 초, 십이 초. 아, 십사 초.
구 초, 구 초. 아니, 씨, 이게 카메라가 미끄러지네.
뭐야? 골 뭐야? Traveling? Black ball 삼 초, 삼 초. 삼 초입니다, 삼 초. 넘어가고, 넘어가. 잠깐, 잠깐, 잠깐. 넘어가고, 넘어가야 돼. 진행, 진행, 진행. 삼, 이.
슛. 들었다. 아유.